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합격으로 안내해드릴 역사 이야기꾼 최영욱입니다. 자, 오늘 할 부분은 여러분들 고려 정치에서도 마지막 부분, 고려의 대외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어려운 부분이 아니라 오히려 여러분들이 흥미를 가질 수 있는 부분이에요. 헌데 이 부분이 조금 복잡해요. 다른 나라보다 유난히 자, 이 고려시대가 외침을 많아, 많이 받았던 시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쟁사가 조금 복잡하게 나오니까 여러분들 힘들어하는데 별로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해놓은 거 잘만 활용하면 됩니다. 고려시대 몇 시기로 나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다섯 시기로 나눈다라고 말씀드렸죠. 제일 먼저 나왔던 것이 바로 어느 시기가 된다? 초기가 된다. 자, 초기란 말이 나왔으니까 우리 초기에 관해서 한번 머릿속에다 좀 떠올려 보죠. 바로 누가 주도권을 잡았다? 호족들이 주도권을 잡았다. 자, 광종이 있었다. 이런 얘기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그런데 여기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초기에는 누구와의 대립이냐? 여러분들 다른 나라가 아니라 바로 거란 요나라와의 관계가 됐었어요. 자, 그런데 이 거란 요나라와는 사이가 좋았을까요? 안 좋았을까요? 안 좋았다라는 거 여러분들 모두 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왜 모두 다 기억을 하느냐? 태조 왕건 때. 태조 왕건 때 여러분들 무슨 사건이 있었습니까? 만부교 사건 알죠? 만부교 사건이라는 건 바로 뭐가 됩니까? 거란 요나라가 우리나라에다 사신을 보내오고 낙타 오십 마리를 선물로 보냈는데 그 낙타 오십 마리를 만부교 다리에다 다 묶어서 굶겨 죽여버린 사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란과는 대립이 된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우리나라의 북방, 발해를 멸망시키고 우리나라의 북방을 차지한 나라는 바로 누가 된다? 거란이 된다. 그러자 거란은 우리나라에 대한 침략을 시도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세 차례 침략을 해오게 되죠. 자, 거란의 세 차례 침략 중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건 솔직히 두 차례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일 차와 삼 차만. 이 차는 여러분들 좀 가볍게 보셔도 돼요. 먼저 일 차 침략부터 시작을 합니다. 일 차 침략은 어떻게 쳐들어왔느냐? 당시 지도를 살짝만 여러분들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는데 중국에는 어떤 나라가 있었냐면 송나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당연히 고려가 있었죠. 자, 그리고 이쪽 지역에 바로 어느 나라? 요나라, 거란족의 나라가 들어섰는데 당시 송과 고려가 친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요는 이게 불안하거든요. 두 나라가 연합해갖고 요를 치면 머리가 아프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분명히 요나라는 최강의 적이 송이긴 한데 문제는 이 고려가 뒤통수를 칠까봐 고려를 좀 밟아놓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세 차례 침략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일 차는 무려 팔십만 대군으로 쳐들어와요. 팔십만 대군으로 쳐들어왔는데 당시 고려 조정의 분위기는 여러분들 다른 거 아니었습니다. 팔십만 대군은 못 막는다. 어차피 항복해야 된다. 그러니까 북쪽 땅 띄워주고 항복하자라고 나섭니다. 이때 이걸 반대하고 나선 인물이 바로 누구였느냐? 바로 서희였어요. 서희.
서희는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장군님이 아니십니다. 이분은 외교 전문가예요. 외교 전문가로서 진짜 탁월한, 탁월한 외교 능력을 보여줬죠. 왜? 당시에 이 거란이 팔십만 대군을 이쪽 지역으로 보냈다. 다른 거 아닙니다. 아무리 봐도 이건 침략할 의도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니, 많은 병력을 보는데 왜 침략할 의도가 없다라는 거냐? 다른 거 아닙니다. 당시 요나라의 최대 강적은 송. 그래서 이쪽의 방어와 이쪽의 공격이 훨씬 더 중요한데 팔십만 대군이라면 요나라의 모든 병력을 다 동원한 겁니다. 이쪽으로 모든 병력이 다 이쪽에 있던 병력이 왔다. 그렇다면 이쪽은 텅텅 비었다는 얘기죠. 여기 절대로 오래 있지 못합니다. 바로 이쪽으로 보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송한테 뚫릴 테니까. 그러니까 이건 겁주로 온 거지 결코 싸우러 온 것이 아니다. 그리고 싸우러 와서도 아무 상관없다. 왜? 고려는 여기서 시간 질질 끌다가 누구한테, 송나라한테 야! 국경선 텅텅 비어서 공격해 이렇게 알려주면 되거든요. 서희는 이걸 알고 갔죠. 알고 갔더니 요나라 장수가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너희 고려는 듣거라. 너희 고려는 신라 땅에서 시작했어. 근데 왜 우리 땅을 탐내느냐? 그리고 바로 국경선이 맞대고 있는 우리 요나라하고는 대립하면서 바다 건너편에 있는 송나라하고 친선을 맺어? 얘도 죽고 싶냐? 죽고 싶지 않으면 땅 띄워놓고 땅 띄워서 우리한테 갖다 바치고 항복해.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러자 이 서희 장군이 딱 들으면서 얘기를 합니다. 서희가 지랄을 해라. 물론 진짜 대놓고 지랄을 해라 그러시진 않으셨을 거예요. 근데 대놓고 얘기를 하십니다. 뭐라고 하시냐? 어떤 자식이 우리나라가 신라 땅에서 시작했다고 뻥을 쳐. 우리나라 이름 뭐야? 고려. 고려면 어느 나라 계승이야? 고, 고, 고구려. 고구려면 니네 땅 다 우리 땅이지. 이게 확. 네. 갑자기 말투가 바뀌죠. 그 다음에 어떤 멍청한 자식이 너희 요나라 국경선이 마주되어 있다고 뻥을 쳐. 자, 너희 요나라와의 사이에는 분명히 이 지역에 바로 누가 있다? 여진족이 있다. 이 여진족이 얼마나 사나운지 모르냐? 사나운지 알지? 거길 지나가는 거 되게 힘들어. 그에 비해서 송나라는 바다만 건너가면 돼. 어느 쪽이 더 편해? 아니, 그거에도 송이 더 편하시죠. 그래? 그럼 할 수 없지. 우리랑 직접 연결하고 싶어 이 땅 우리가 먹을게. 하고 오히려 땅을 뺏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확보한 땅이 바로 어디가 된다? 강동. 육주란 땅을 오히려 뺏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투를 실제로 하지 않더라도 이 외교 능력이 대단했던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차. 자, 이 차 때에서는 여러분들 이건 별로 어려운 건 아닌데 그냥 여러분들 간단하게 알아둬도 됩니다. 강조의 정변 때문에 일어나게 돼요. 강조란 인물이 당시 정치를 개판으로 하던 목종을 몰아내고 천추태후 죽이고 목종 몰아내고 새로운 왕으로 현종을 올리게 됩니다. 그렇게 하고 나니까 거란족이 야, 이씨, 니네 나라에서 그런 정변이 있었던 거 우리가 그냥 못 보지. 자, 우리가 군대 보내줄게 갖고 쳐들어와요. 하지만 양규 장군 같은 분이 열심히 싸워서 막아내게 되죠. 자, 그래서 이 차 침략은 여러분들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차 침략이 중요해요.
세 번째 침략은 더 이상 용서할 수가 없죠. 그래서 누가 나섰냐? 강감찬 장군이 나섭니다. 강감찬 장군이 무슨 대첩으로 작살을 낸다? 귀주 대첩으로 아주 작살을 냅니다. 작살을 내요. 우리나라 삼 대 대첩을 꼽으라면 제일 먼저가 을지문덕 장군님이, 고구려시대 을지문덕 장군님 알고 있죠? 바로 수나라를 작살낸 살수대첩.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강감찬 장군께서 바로 누구의 요나라 거란의 세 번째 침략을 물리친 귀주대첩. 그리고 세 번째가 이순신 장군님의 임진왜란 때 바로 한산도 대첩이에요. 이 세 가지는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될 사실입니다. 우리나라 삼 대 대첩을 꼽으라면 그렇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귀주대첩에서 이 요나라 거란족을 아주 박살을 냅니다. 당시 요나라 이 거란족의 황제가 얼마나 여기서 지고 열받았냐면 지고 온 장수한테 얘기합니다. 네가 무슨 낯짝으로 내 얼굴을 보겠느냐? 저놈의 얼굴 가지고 벗겨놓고 참수하라 해갖고 얼굴 가지고 벗기고 나서 참수. 아우, 너무 잔인한 얘기죠. 아우, 저도 이런 얘기 하는 거 잘 안 어울려요. 왜 어울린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laughs> 아니죠. 자, 이렇게 이기고 나서 하지만 거란족이 멸망한 것도 아니거든요. 또 다른 침략을 해올 수가 있죠. 그래서 무엇을 하게 되느냐? 다른 게 아니라 바로 도성 주변의 나성, 그리고 국경선에서는 천리장성을 쌓게 됩니다. 이거 여러분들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알고 계셔야 돼요. 자, 나성이라는 건 바로 뭐가 되냐? 개성이 이렇게 성이 돼 있다라면 여기다가 한 겹을 더 둘르는 겁니다. 그럼 몇 중성이 됩니까? 이중성이 됩니까? 이중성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 도성 방어가 훨씬 더 좋아져요. 그리고 국경선에다가 천리장성을 쌓게 된다. 그래서 바로 거란족과 누구의 침략을? 바로 여진족의 침략을 막아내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이런 상황이 되죠. 이게 바로 초기의 모습이다. 초기가 거란이 세 차례나 침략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만치가 않습니다. 제대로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오는 건 뭐가 되냐? 고려 중기가 됩니다. 고려 중기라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있어야 되죠. 누가 권력을 잡았다? 문벌 귀족이 권력을 잡았다. 그 다음 이자겸, 묘청 맞습니다. 알겠죠? 자, 그런데 이 당시는 누구하고 관련되느냐? 먼저 관련된 건 여진하고 관련돼요. 여진. 여진하고 관련되는데 여진은요, 우리가 먼저 박살을 냅니다. 누가 있었냐면 윤관 장군님이 계셨어요. 윤관 장군님이 계셨어요. 자, 윤관 장군님이 무엇을 만드냐? 별무반이란 군대를 만들게 됩니다. 별무반이란 군대를 만들게 돼요. 자, 별무반이란 군대는 뭐가 됐냐? 여러분들. 자, 뭐가 있냐면 이건 여진족을 막기 위해서 기병 위주로 만들어졌던 겁니다. 그래갖고 원래 기병은 신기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보병은 신보군, 그리고 항마군이라고 해갖고 승려로 만들어진 군대까지 해갖고 합쳐서 만든 게 바로 별무반이 됩니다. 왜 기병 위주로 만들었냐면 윤관 장군이 먼저 여진이랑 붙어봤는데 한번 지세요.
지고 나서 생각을 합니다. 야, 우리가 왜 졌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여진족은 기병 위주로 돼 있는데 우리는 보병 위주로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병 위주의 군대를 만든 게 바로 별무반이죠. 이 별무반을 이끌고 여진을 싹 쓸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쌓은 것이 동북구성이라는 걸 쌓게 돼요. 동북구성이라는 걸 쌓게 되는데 이 동북구성의 위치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정확하게 모릅니다. 단지 많이 알려진 건 여러분들 지도를 살짝 여기다도 그려드리면 바로 두 지역의 얘기가 있어요. 하나는 이 지역이란 얘기가 있고요. 하나는 이 지역이란 얘기가 있어요. 이 간도 지역이란 얘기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정확하진 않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동북구성에 대한 그 저항이 좀 방어가 힘들었죠. 여진족이 계속 공격을 하고 계속 사신을 보내옵니다. 뭐라고 하느냐? 여진족이 공격하면서 이 땅을 돌려받아야 되겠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사신을 보내서 다시는 덤비지 않을 테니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그 땅을 돌려주십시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결국 너무 방어하기가 어려웠고 일 년 만에 이 동북구성을 다시 돌려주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돌려주게 돼요. 이렇게 되자 문제가 생겼습니다. 왜? 여진족이 그 전까지는 굉장한 전투력을 갖추고 있어요. 개별적으로는. 여진족이 바로 무슨 족이라고 불리냐면 여진족은 나중에 여러분들 예전엔 말가지라고 불렸고 이 당시엔 여진이라고 불렸고 나중에 만주족이라고도 불립니다. 나중에 보면 어떤 나라를 만들게 되냐면 금나라도 있지만 여러분들 청나라를 만들게 돼요. 청나라가 그렇게 셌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 저 어렸을 때 했던 영화 한 편만 보셨으면 아는데 최종병기 활이라고 어, 거기 보면 류승룡 배우 정말 무섭게 나왔었죠. 바로 그거예요. 그런 전투력을 가졌던 민족이 바로 여진족입니다. 그런데 이 여진이 그동안 약했던 것은 바로 무엇이냐? 단결을 못해서 약했는데 이 동북구성을 되찾는 과정에서 이게 통합이 돼버려요. 아골타 또는 아구타라는 인물인데 그 인물이 나서 여진족을 통합합니다. 그리고서 새롭게 어느 나라를 세우게 되냐? 여진족을 바탕으로 바로 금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이 금나라가 중국에서 이제 또 한번 난리를 치게 되죠. 그 상황을 여러분들 간단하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떻게 되느냐? 자, 이렇게 돼 있었는데 송나라가 있었죠. 그리고 우리나라는 고려가 있었다. 그리고 여기에 요 거란족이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바로 여진족이 통합해갖고 이쪽에다 무엇을 만드냐? 금나라를 만들게 돼요. 금나라를 만들자 송과 금이 손을 잡습니다. 그리고서 누구를 공격하냐면 요나라를 공격했고 멸망을 시켜요. 이렇게 하고 나자 송나라는 드디어 요나라 해치웠다 이러는데 금이 보니까 송이 별로 안 세 보이죠? 쳐들어갑니다. 그래갖고 송 여기서 박살나갖고 땅 다 뺏고 남송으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그리고서 중국의 화북지방이라고 하는 북부 지역은 다 누가 차지했냐? 금나라가 차지한 겁니다. 금나라가 차지하고 나자 우리나라한테 압력을 가해오죠. 무슨 압력을 가해오냐? 간단합니다. 우리 금나라가 이렇게 중국의 주인이 되었다. 그러니까 우리 군신관계 맺어야지 그러죠. 그때 바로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사람이 권력을 잡고 있었냐? 먼저 잡고 있던 사람이 바로 이자겸이에요.
얘기했었습니다. 이자겸은 뭐라고 해요? 뭐야? 금나라 뭔데? 딱 나와서 한마디요. 딱 인상 한번 쓰되 예 폐하 하고 머리를 숙이죠. 그래갖고 금과는 무슨 관계 맺게 되느냐? 군신관계를 맺게 됩니다. 아니 왜 이자겸은 항복을 합니까? 만약에 전쟁하다가 지면 요즘 잘 나가는 금나라인데 지정권 날아가잖아요. 그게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항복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자겸이 무너지고 그 다음에 집권을 했던 인물이 바로 묘청이 됩니다. 자, 묘청은 뭐라고 하느냐? 저거 금나라 놈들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가 어디로만 이주하면 바로 서경, 평양으로만 이주하면 그 땅의 힘이 왕성해서 그깟 금나라 밟아버리고 천하를 우리가 먹을 수 있다. 그 금국정벌을 주장합니다. 자, 금나라를 정벌하자라고 싸웠던 거예요. 하지만 이거에 반대했던 인물이 바로 누굽니까? 김부식이죠. 김부식은 개경에 가만히 있어야 된다. 그리고 금나라랑 싸우는 것은 말이 안 된다. 했는데 둘 간의 갈등에서 결국 누가 승리한다? 여러분들 김부식이 승리하고 묘청이 패배하죠. 그러다 보니까 역시 무슨 관계를? 군신관계를 그대로 받아들이게 돼요. 그래갖고 금과는 전쟁이 없습니다. 금나라와는 전쟁이 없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요거 알아두면 중기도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엔 바로 무엇이 나오냐? 고려시대 세 번째 시기라면 여러분들 다른 시기가 아니라 바로 무신 집권기. 무신 집권기가 나옵니다. 무신 집권기가 나오는데 무신 집권기에는 무신들이 권력 잡았던 거 알고 있죠? 자, 무신들이 권력을 잡았는데 이 당시에 중국은 누가 나오느냐? 여러분들 이 금나라를 또 물리친 게 몽골이 나오게 돼요. 그래갖고 몽골이 쳐들어오는 시기. 그래서 무신집권기는 다른 시기라고 얘기하지 않고 대몽 항쟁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처음에 몽골과는 싸우는 관계가 아니었어요. 강동성의 역이라고 해갖고 자, 몽골군한테 쫓겨 내려온 거란족의 군대를 바로 누구? 고려의 김취려 장군과 그 다음에 몽골군이 연합해갖고 물리치는 것까지 갑니다. 이때까지는 좋았어요. 하지만 어떻게 된다? 자, 이 몽골이 막대한 양의 부당한 공물을 요구하죠. 처음에 줬어요. 왜? 당시 몽골한테 저항하는 건 조금 미친 짓이었던 건 사실이니까. 하지만 이 공물을 받아가던 저고열하던 몽골 사신이 죽으면서 결국 전쟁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고려조정은요. 여러분들 일 차 침략 때는 여지없이 무너졌지만 고려조정은 몽골에 항쟁하면서 무엇을 하느냐? 수도로 옮깁니다. 어디로? 강화, 천도. 강화도로 수도로 옮겨요. 그리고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자, 부처님의 힘으로 그들을 물리치자 했고 팔만 대장경 이런 것까지 만들죠. 그리고 박서의 항전도 있었고 수많은 장군들의 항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김윤호라는 분도 여러분 원래 승려였는데 이분이 몽골의 총사령관이었던 누구? 살리타까지 잡아 죽이면서 대단한 항전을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일반 백성들, 오히려 지배자들은 강화도로 옮겨갔는데 오히려 남아있던 백성들이 뭐 공주, 아니 공주 명학소는 아니죠. 여러분들 바로 뭐가 있냐면 충주 다인철수.
용인의 처인부곡, 여러분들 소와 부곡민이면 하층 양민이죠. 이 하층 양민들이 오히려 저항하는 모습까지 잘 보여줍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강화도에서 최씨 정권이 무너지고 무신 정권이 무너지면서 이제 개경으로 환도하게 되죠. 이러자 끝까지 항복을 거부하면서 싸웠던 부대가 나오게 됩니다. 그 부대가 바로 누가 된다? 삼별초. 삼별초라면 여러분들이 이미 기본적인 지식이 있습니다. 바로 누가 만들었다? 최씨 정권의 이 대 집권자였던 누가? 최우가 만들었다. 원래는 도둑을 잡기 위해서 좌별초, 우별초 만들었는데 무엇? 어, 여러분들 몽골과의 항전에서 몽골군의 포로가 됐다가 도망쳐 나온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묶어서 신의군이라고 만들면서 여러분들 삼별초가 됐던 거죠. 이들은 고려 조정에 항복을 하자 끝까지 거부하면서 어디로 옮겨가느냐? 강화도에서 처음엔 진도로 옮겨갑니다. 진도로 옮겨가요. 진도로 옮겨가서 누가 중심이 돼갖고 싸우냐? 배중손이란 인물이 중심이 돼갖고 싸워요. 그런데 진도마저도 공격당하고 배중손마저도 전사하게 되자 마지막에는 어디까지 가느냐? 제주도까지 가서 저항을 하게 된다. 제주도에선 누가 통제를 하냐? 김통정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자, 김통정이라는 인물이 끝까지 싸웠지만 결국 삼별초는 누구에 의해서? 여몽연합군, 고려와 몽골의 연합군에 의해서 몰락하고 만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무신집권기는 대몽항쟁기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젠 별거 없습니다. 자, 마, 자, 원간섭기. 원간섭기는 여러분들 따로 얘기할 게 하나도 없어요. 바로 뭐냐? 원간섭기는 원의 간섭을 받았던 시기예요. 원의 간섭을 받았던 시기니까 대몽, 뭐, 몽골하고 싸운 게 아니라 원의 간섭을 받았다. 끝. 그리고 맨 마지막에 무엇이 나오냐? 말기가 나오죠. 이 말기는요, 중국에서는 어느 시기냐? 원에서 명으로 바뀌는 원명 교체기가 됩니다. 원래 중, 중앙에서 권력을 잡고 있던, 중국에서 권력을 잡고 있던 원나라가 약화되자 어떻게 된다? 중국에서 이제 흔들림이 나오고 이게 바로 뭐 도적들이 들고 일어나는 계기가 돼요. 그들 중에서 일어났던 게 홍건적, 홍건적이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바로 무엇이 나오느냐? 자, 바로 일본마저 움직인다. 왜구들이 움직이게 되죠. 이들의 침략을 무지하게 받게 됩니다. 이들을 물리치는 과정에서 누가 뜨게 되느냐? 신흥 무인 세력이 뜨게 되죠. 이 신흥 무인 세력 중에서 제일 대표하는 인물이 바로 누가 되느냐? 다른 인물이 아니라 바로 이성계가 됩니다. 결국 이성계가 누구랑 손을 잡고 바로 신진사대부였던, 특히 혁명파, 급진개혁파 신진사대부였던 정도전, 조준 등과 손을 잡고 무엇을? 고려라는 나라를 무너뜨리고 조선이라는 새로운 나라로 넘어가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말기에는 누구? 홍건적 왜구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해두시면 돼요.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습니다. 초기에는 무조건 누구? 거란족의 세 차례 침략. 중기에는 여진족은 우리가 먼저 밟았지만 그들이 금을 세우면서 우리가 오히려 군신관계를 맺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기도 한다. 그 다음에 무신집권기에는 대몽항쟁기에 바로 삼별초가 중심이 되었고 싸웠다. 원 간섭기에는 그냥 원의 간섭을 받았다. 그리고 말기는 원에서 명으로 바뀌어가는 혼란기다 보니까 바로 홍건적 왜구 같은 도적들이 날뛰고 이들을 물리치는 과정에서 누가 바로 신흥 무인 세력이 뜨게 된다. 알겠습니까? 이 흐름 여러분들 잡아두시면 돼요. 자, 그럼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문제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상황 이후에 전개된 사실로 옳은 것은 돼 있는데 이 문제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 문제 속에 있습니다. 조금 이따 보죠. 거란이 군사를 돌려 연주 위주에 이르자 강감찬. 아, 여러분들 거란이란 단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강감찬이란 단어가 나왔어요. 그렇다면 벌써 연결되는 게 있습니다. 자, 등이 숨었다가 공격하여 오백여 급을 베었다. 이월에 거란군이 귀주를 지날 때, 아, 귀주까지 읽었으면 여러분들 풀어봤으니까 다들 알고 있죠? 거란의 몇 차 침략이 된다? 삼 차 침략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문제에서 진짜 중요한 건 바로 무엇이 되냐면 다음 상황 이후에 전개된 사실이란 얘기가 나와 있어요. 그렇다면 삼 차 침략 이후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이것에 대비해서 자, 그렇다면 여기서 나온 거 바로 뭐 귀주대첩에서 강감찬 장군이 이기고 무엇을 쌓았다? 천리장성을 쌓았고, 그리고 여러분들 도성 주변에다 무엇을? 나성을 쌓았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갑니다. 자, 봅시다. 거란에 의해 발해가 멸망하였다. 어, 이건 태조 왕건 때니까 전혀 안 맞죠. 외침에 대비하여 광군이 조직되었다. 광군은 삼 대 왕이었던 정종 때 만든 거니까 역시 상관이 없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이 서희의 활약으로 강동 육주를 획득하였다. 여러분들 거란의 몇 차 침략? 일 차 침략. 그래서 이 문제가 쉬운, 어, 쉬운 문제가 아니고 어려운 문제였어요. 왜? 단순하게 거란과의 대립만 얘기한 것이 아니라 바로 무엇까지? 거란의 일 차, 이 차, 삼 차를 다 구분해야 했으니까. 그래서 이건 틀린 겁니다. 거란을 배척하여 만부교 사건, 만부교 사건이라면 여러분들 태조 왕건 때 일어난 거 모두 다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이거 안 맞습니다. 압록강에서 도련포까지 천리장성을 축조하였다. 어우, 이거 맞죠? 답은 몇 번? 오 번이 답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답 다 보이셨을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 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해갖고 나와 있습니다. 가에 대한 설명이에요. 한번 보죠. 고려 성터의 발굴, 몽골의 침략에 대항하여 봉기한. 여러분들 핵심 단어가 나왔습니다. 몽골의 침략에 대항하여 봉기했다라고 돼 있어요. 누군지 벌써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있죠. 자, 가가 강화도를 떠나 새로운 근거지로 삼았던 성터의 실체가 드러났다. 이번 발굴 조사를 통해 고려시대 성문의 형식 및 축조과정, 연대, 그리고 시설물들이 확인되었다. 특히 대건, 해 등이 새겨진 명문기와는 신안 압해도 건물지에서 출토된 것과 동일하여 세간의 주목을 끈다. 이를 통해 압해도 주민들이 동원됐을 뿐만 아니라 김통정 지휘, 아, 김통정이라는 이름도 나왔고 우리가 아까 봤던 거 강화도를 떠나 새로운 근거지를 만들었다. 몽골의 저항하기 위해서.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거 보나마나 뭐가 되겠습니까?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삼별초가 되겠죠. 삼별초. 자, 그렇다면 갑니다. 여몽연합군에 의해 진압되었다. 결국 여몽연합군이 진압했죠. 맞는 얘기입니다. 승려 출신으로 구성된 항마군이 있었다. 여러분들 항마군은요, 미안하지만 삼별초에 들어가는 게 아니죠. 항마군은 별무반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건 아니에요. 진도와 제주도를 근거지로 어, 제주도로 근거지로 옮기면서 항쟁하였다. 맞죠? 진도는 누구? 배중손. 그 다음에 제주도는 김통정. 김통정 나왔죠? 그러니까 삼별초 맞습니다. 경대승이 신변 보호를 위해 처음으로 만든 사병 조직은 여러분들 도방이죠. 도방. 그러니까 이것도 안 되죠. 정답은 뭐? 기역, 디귿이 정답이 됩니다. 자, 이렇게 갖고 문제 풀어봤는데 여러분들 어렵지 않았죠? 아시겠죠? 자, 이번 강좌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다음 강좌에서 뵙도록 하죠.